오케이.
응,
출동 의사 선생님.
응, 응,
제목이잖아. 출동 의사 선생님.
응, 저,
병원이다, 병원. 의사 선생님이 되는 거래요. 그치? 한번 넘겨볼까?
네?
네. 그 다음 장 넘겨주세요.
와!
와! 어, 친구가! 친구가 손에 뭐 들고 있네. 의사 선생님 하려나 보다.
홍고,
와, 어느 날 아침 엄마와 아빠가 나란히 콜록콜록콜록콜록 감기에 걸렸어요. 빨, 어, 여기 있네. 빨간 시럽과 동그란 알약은 아빠 감기 약이래요. 우와, 아래층으로 내려온 수진이는 엄마의 가운을 입어봤어요.
응,
엄마가 의사 선생님인가 봐. 우와, 이거 뭐지?
항치,
음, 청진기, 반짝반짝 청진기를 가슴에 대었어요.
응, 저, 저,
콜록콜록, 콜록콜록. 선생님, 감기가 나요. 기침이 나요. 수진이는 너구리 가슴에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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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진기를 대보았어요. 어? 감기에 걸렸네요. 이걸 먹으면 나을 거예요. 수진이는 너구리에게 빨간 살기와 사과를 주었어요.
뭐야?
오, 이건 노란색 그림자다, 그림자.
와,
어, 여기 곰돌이가 뭐 하나?
음,
음, 아파요, 아파요 하고 울고 있어요. 울적울적 저는 음, 음, 콧물이 나요. 수진이는 어, 귀에다가 뭘 댄 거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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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체온계를 재어봤어요.
저, 뭐야?
이거는 연보라색 그림자. 어, 이번엔 누가 왔지? 어, 이 친구는 누구지?
도, 두, 두, 두,
어, 돼지, 돼지, 꿀꿀 돼지가 수진이한테 찾아왔어요.
도,
에치! 선생님, 저는 재채기가 나요. 수진이는 돼지를 진찰한 다음에 감이랑 오렌지를 주며 말했어요. 감기예요. 이걸 먹으면 푹 자고 나면 나을 거예요.
뭐야?
이거는 분홍색 그림자.
뭐야?
어? 그건 바닥인 것 같은데. 수진이가 엄마랑 아빠랑 다시 함께 병원 놀이를 하나 보다.
어, 뭐야?
어? 걔는 뭐지?
응,
여우다, 여우!
와,
우와, 여우가 수진 선생님, 의사 선생님 고마워요. 우리를 다 낫게 해줬어요. 하면서 선물을 들고 왔어요.
뭐야?
노란색 바닥, 줄무늬 바닥. 우와, 여긴 파란색 파, 파란색 그림자네.
뭐야?
노란색 바닥.
우와.
우와, 이것저것 뭐가 많이 있네.
네.
뭐가 있지?
우와. 우와.
음, 민재가 하는 거 뭐가 있을까? 이거 쿵쾅 쿵쾅 청진기.
우와.
그건 뭐야? 어, 핀셋. 물건을 집는 핀셋.
어, 어, 뭐야?
어, 그건 뭐지?
아픈데.
어, 아플 때 붙이는 밴드.
그,
그치, 밴드.
우와, 치, 치, 치.
어, 귀, 귀에다가 하는 온도계. 그건 뭐지?
아파. 그, 아야!
두, 아야! 주사기.
아,
아, 이빨을 보는 거울이죠.
뭐야?
그건 뭐야? 거기 안에 약 있대, 약.
양,
응, 약병.
빵.
약병.
뭐야?
그거는 민재 팔을 쿵쿵쿵 하고 혈압을 재는 혈압계.
거, 거, 이렇게,
음, 팔을 쿵쿵 하는 혈압계.
그.
끝.